되고 있습니다.
들어가더라고.
그리고 저는 또 곽 선수가 굉장히 궁금한 게 본인이 우승을 함께했던 에우제비오를 또 뽑을 것인가도 저는
우리가 가운데로 떠볼까? 이렇게.
선pick.
굉장히 좀 궁금하거든요.
오!
지금
굴리트가 아니에요.
피구, 어?
그러게요.
나 중국에서 1pick이 피구였거든요.
이러면 곽준혁의 에우제비오의 가능성도 좀 있는 것 같거든요.
1pick이 드래프트 할 때
왜요?
포르투갈 스쿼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체이스도
존나 좋아요 그냥 피구가.
이쪽도
그 사이드 윙에서 피구가
굴리트가 아니에요?
1주 차에는 대부분 굴리트 선pick이었잖아요.
그 거의 미친놈이야. 뛰어 들어가는 게.
굴리트를 가져가지 않는다라는 건 네.
이 사이드 창출하는 게 왜냐면 이제 사이드가 확 뚫리면 할 것들이 많잖아.
이 라운드에선 굴리트를 쓰지 않아도 너를 이길 수 있다. 약간 이런 모션으로도 좀
cutback도 있고 크로스도 올리고.
이렇게 하면 그렇지만 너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저것들은 저 뭐냐 윙 쪽에 먼저 신경을 쓰는 사람도 요즘 좀 많아요.
굴리트급은 아니야. 이런 느낌이에요. 제임스 밀너.
톱은 애초에 많잖아.
야, 밀러요.
너무 쓸게 이제.
좀 비싼 선수들 많이 해주면서 이후의 공격의 그 뒷공간을 좀 잘 노려줘야 되는 FSL이 되고 있는데 팀 모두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 준혁이가 저렇게 선택한 이유는 뭐냐면 커스 잡고 수비하겠다라는 거야. 저거는 커스 잡고 볼란테 커스 잡고 수비하겠다라는 거야. 그러면 괜찮거든.
또 체이스 선수가 굉장히 신기한 게 윙의 급여를 페리치로 줄이면서 풀백을 올려놨단 말이죠. 과연 어떠한 준비된 플레이가 있을지도 굉장히 좀 궁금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와, 근데
자, 이렇게 해서 두 선수의 라이브 드래프트가 모두 종료가 됐습니다.
저렇게 가는구나.
여러 가지.
지 않고 일단 뭐 골라주면서 이 경기를 보내준다라고도 볼 수도 있긴 했는데 곽의 입장에서는
단순하게 봤을 때 곽준혁의 공격력을 너무 수비수들이 너무 아쉬운 애들이 너무 많다.
곽준혁의 치는 그 nutmeg 부스터나 이런 거를 막아주기에는 물론 뭐 리디거는 막아줄 수 있겠지만 비디치 쪽 공략해버리면은 비디치
95%의 승률이 예상 가능한 사람들이 믿어주는 그런 경기에서 굴리트를 뽑지 않은 매치를 이뤘고 그 결과 만약 패배가 나온다고 한다면은
네.
열렸을 때 비디치 못 잡아요 저거.
아 이것도 사실 이
자, 그리고 FSL의 그 골 루트에 대한 데이터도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측면 좌우 크로스에 대한 헤더가 좀 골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중거리 헤딩골 나오잖아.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수비를 정말 잘합니다. 가운데가 단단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사이드를 이용해서
와우.
와!
와, 섹시했다.
두 번째 골 아프로트.
와우, 섹시다, 섹시.
야, 가운데 수비를 잘한다고 말씀드리자마자 가운데 쪽으로 드리블 치면서
야, 요거
와, 진짜 섹시했다.
와, 상관없다.
이거 순간적으로 방금 뗐다가 돌면서 다시 돌아온 거거든.
지금은 방향키 전환과 많은 감각, 경험치는 올라왔단 말이에요.
네. 그만큼 많이 맞았어도 경기 감각이
그렇습니다.
야,
살아있잖아요.
이 맞다 보면 상대 주먹이 보이거든요.
봐봐. 자신감 있는 거야 이제 곽준혁.
그러니까 주먹이 이제 왕손만해 보이는 거거든요.
풀백 가지고 압박 들어가 버리잖아. 이게 준혁이
나갑니다.
야, 또 갑니다.
스타일이거든.
에우제비오.
측면에서 신났어요.
어?
곽이 넘어지면서 또다시.
파울이야 또.
자, 일단 측면에서 계속해서 경기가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침착골에 삐용이의 교수 그거 했을 수도 있어.
오른쪽 측면을 계속 사용을 해주고 있는 곽 선수였고요. 끌어냈어요. 피구.
추첨했을 수도 있긴 해.
아무래도 피고가 있는 쪽에서
와!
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 니어차요. 예, 곽준혁이 항상 저기서 살짝 밑으로 꺾고 니어차더라고.
이번에는 인사이드.
하지만 체이스 선수 굉장히
오른쪽에서 계속 공격을 펼쳐주고 있는 곽 선수고요.
자, 여기서 짧게 들어오는 패스를 막고 그다음에 역각을 굉장히 중요시해야 되는데요.
진첸코!
그렇지.
와, 제비!
에우제비우!
에우제비오!
와, 곽의 에우제비우 뭔가 다릅니다.
네.
살아납니다, 곽.
박재비!
야, 5-1-5로 섞어주면서 에우제비우를 좀 약간 퍼포먼스를 좀 극대화하고 있는 곽 선수라고 보면 될 것
가운데 수비를 프로게이머들이 잘하는 게 아니라 수비형
그러니까 에우제비오의 팀
같아요.
미드필더랑 골키퍼가 띨빵이에요 지금 메타가.
케미를 맞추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중거리 차고 하는 거요.
야,
벨링엄! 나는 벨링엄!
오, 체이스도 빠르게 따라잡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슬슬 감이 올라오고 있는 거죠.
수비를 저렇게 하지?
네, 들어오는 순간 ZD 끝났다 생각했어.
그러니까 체이스 선수가 기량이 낮기 때문에 데이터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가장 잘했기 때문에 오른쪽
수비를 저렇게 하는 거야?
야, 근데 곽준혁 그 와중에 집요한 게 비디치 쪽으로만 공격합니다 지금.
측면의 곽이 있었고요. 네. 자, 제임스 밀너 앞쪽 밀어줬습니다. 호날두.
쪽으로 오른쪽 측면을 이용해서 선수들을
아, 이제 보고 있었구나.
네.
침투시켜준 다음에 그 다음에 상대 움직임 보고 패스를 집어
보고 있었구나.
계속 지금 저쪽
넣어주고 있거든요.
들어왔고요. 이제 측면도 좀 봐줘야죠, 이제는.
오른쪽에서만 비디치 쪽으로만 계속 지금 파고오고 있거든 지금.
밀너 이번에도 측면 오른쪽인가요?
맞아요. 이게 지금 의도된 건지 아니면
아래쪽.
이게 곽 선수의 정말 무서운 점인데 갈까 말까를 정말 잘하거든요.
하다 보니 저렇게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비리치가 엄청
갈까 말까 몰아놓고
갈까 말까?
역동량이
갈까 말까.
돌아가고
심해가지고
안 가?
들어왔어요.
가?
심리전 들어가요.
갔어요? 에우제비!
오.
오.
저 방금도 아래쪽으로 또 치고 들어갔거든요.
강하게 일단 수비 성공해내고 있는 체이스 선수였습니다.
그러니까요.
일단 뭐 에우제비오만 잡으면은 곽 선수가 자신감을 보이고 있네요.
사실 이제 이런 것도 얘기해 줄 수 있잖아요. 옆에 감독이 있으면 야
아,
근데 그 에우제비오에 비견되는 선수가 또 에토거든요.
지금 네 비디치 쪽으로 지금 곽준혁이 하려고 한다, 좀 신경을 좀 써봐라,
에토 앞쪽 밀어주면서
그렇지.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데 사실 선수는 잘 모를 수도
호나우두 돌면서
들어가는 에토를
있어. 이런 상황에서
아, 뭐 안 보여, 안 보여.
보내주고 다시 한번 본인의 템포를
절대 몰라.
나도 안 보이는데.
가져가고 있는 체이스 선수입니다.
자, 이제 추가 시간 3분 남았습니다.
나도 경기석이 아니면 안 보이는데.
체이스 선수의 마지막 공격.
지금 이게 저거 보는 거는 뒤에서 이제 코치들이 보면서 할 수 있지.
칸셀루 요리조리 아래쪽 벨링엄.
그러니까.
자, 벨링엄의 중거리가 다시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커서 땡겨놓으라고 하겠지.
이번엔 측면으로 가는데요. 고젠스
와우.
이야!
올려줬어요.
야, 이거 모르겠는데?
헤딩 끊어내고 있었던 곽 선수였습니다.
준혁이가 한 골도 못 넣으면 따라잡힐 수도 있겠는데.
전반전 2대1이었습니다.
왜냐면 준혁이 수비가 좋진 않아요.
체이스 선수가 초반에 조금 끝자락에서 올리는 역크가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자, 제비는 또 나올까요?
그래서 가요. 필포든
오,
야, 그냥 가요.
가요.
직접 직접 직접!
열렸어요. 뒤쪽.
세비!
이거 못 넣으면 안 돼.
제비.
에우제비오!
제비 에우
넣어야 돼요.
에우
제비 에우 제비 에우.
넣어야 좀 달아날 수 있지. 안 그러면 불안합니다.
갈까 말까?
넌맥 읽었어요.
자, 아니네요.
이러면 역습 오거든요.
나가내줘야죠.
지금 호돈하고 에토기 때문에 침투,
체이스 페리시치 하프라인 넘어섰습니다. 앞쪽에는 호나우두 있고요.
발 빠른 에토가 에토 뜁니다.
아, 지금 이쪽 못 잡으면
에토 뜁니다. 에토 뛰어요. 에토 뛰어요.
페리시치
먼 쪽으로 가는데요.
올리겠죠, 올리겠죠?
페리시치
호나우두!
봐봐, 이거, 아니, 이 수비가 왜 수비를 저렇게 하냐고. 방금 무조건 올리는 건데 위쪽에 센터백 잡고 대기하고 있었으면
야, 역시 젠지의 크로스.
이야.
됐는데
젠로스.
네.
수침 끊는 게 아깝해 보이잖아.
제가 젠지 경기를 보면서 크로스가 너무 잘 들어가길래 다시 보기를 보면서 좀 돌려봤거든요.
저걸 못 볼 수가 없는데 저걸 못 먹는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네.
젠지 선수들의 2.5칸만 딱 올려주더라고요. 저는 한 3칸까지도 올려주는
오.
아니, 넌맥이
편이었는데
절반 크로스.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아, 지금 수비가 이상하다니까.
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사용해보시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꿀팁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 준영이는 센터 저걸 안 잡으려고 한다니까.
자, 게이지에 대한 언급도 드렸습니다. 자, 측면에서 동점골을 만들어줬었던 체이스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아유, 또 갑자기 준영이,
칸셀루 앞쪽 밀어줬고요. 호나우두
자, 너맥 좋아요.
먹었어요, 이거.
돌아줬어요.
야!
아니, 아우, 답답하다.
마무리! 역전골!
난 진짜 보면 수비 너무 답답하다.
딱 이런 거거든요. 이게 키가 작은 선수들이어도 빠르기 때문에 ZA로 낮게 올라오면은 에토와 호나우도 잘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너무 치는 순간 저기 센터백 잡았어야 되는데.
아, 수비가 잘 되니까 공격도 잘 풀어져 나가고 있는 체이스 선수거든요.
와, 근데 창환이가 똑똑하다, 내가 볼 때는.
그리고 이제 이 에토와 호나우도의 스피드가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왜냐면 준혁이가 가운데
네.
각의 미드필더들이 따라가기 바쁩니다.
쪽 센터백 커서 쪽을 안 잡는다라는 거 알고 지금 크로스랑 ZT가 계속 만드는
자, 공간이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벨링엄.
따라가다 끝나는 느낌들이 좀 들어요.
거거든, 지금.
살짝 밀어줬고요. 사무엘 에토 중앙 쪽에서
빠르죠, 빠르죠.
창환이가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이시 드리블로 당겨주면서 상대 수비를 적극적으로 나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창환이가 잡을 거야. 창환이 잘해, 지금. ZD!
오, 또 측면 쪽으로 몰아주면서 오,
지금 봐봐요. 지금 풀백으로 계속해서 예측 압박을 하고 있거든요.
이번에는 끊어내고 있습니다. 곽. 자, 80분대를 넘어서고 있고요.
조금 전에 성공을 했어요.
정규 시간 10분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게 이제 뭐 아니면 도가 뭐냐면, 이거 지금 만약에 단판 싸움이야.
전술 변화가 있는 각으로 보입니다.
저렇게 수비하면 절대 안 돼.
톱이면서 윙백으로 바뀌었죠. 다 올라갑니다.
저 뭐 아니면 도잖아.
자, 한 골 차기 때문에 반드시 넣어줘야 돼요.
뚫렸으면 어떻게 할 건데.
피구.
루이스 피구 접어냈습니다. 박스 안쪽 왼발
됐다.
야!
포드!
됐어요.
우와!
자, 템포 잡으면서 체이스 선수는 이 주도권을 계속 가져가고 싶겠죠.
시간대가 그래도 연장되니까 좀 물러요. 물르면서 좀 자리 배치해주잖아. 내가 순간적으로 확 달려들 때 있거든.
체이스가 좋아하는 흐름이죠. 후방지역 빌드업하면서 전방지역 선수들이 잘 움직여주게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윙어가 아닌 풀백으로 달려드는 경우가 엄청 많아.
자, 앞쪽에 공격수들이 있어요. 카카 측면 쪽에서 로젠슨까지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윙어로 달려들면 괜찮아. 근데 이제 풀백 나와 있어. 저 사이드 지금 비어 있잖아요, 지금.
체이스 앞쪽 밀어줬어요.
마음에 드는 나왔어요.
이러면서 사이드 공간 주면서 끌어주는 거라고, 이렇게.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카카 뒤쪽!
봐.
들어요.
마음에 드는가?
저게 지금 풀백을 계속 올라와서 저렇게 해서 사이드 공간 열리는 거야.
야, 역시 벤지는 이 크로스 한 방이 너무
그냥 내비둬야 되는데.
냅둬야 되는, 냅둬야 물러야 되는데 계속 저기 사이드 공간을
날카로워요.
네.
그리고 지금은 벨링엄이 들어가는 시간을 기다리고 있던 거예요.
계속 풀백 공간을 계속 AI가 계속 침투해버리잖아.
자, 이제 다 시간 올라갑니다. 끝났고요. 램파드 돌면서 자, 수비수들도 다 자리를 잡고 있어요.
와, 가운데 쪽에 몰아놨어요,
프랭크 램파드.
버티는
권창환.
준혁 전술로 바꿔줬기
체이스.
가운데 쪽에 몰아놨어요.
때문에 우와, 부페!
나왔죠?
와.
저거 운이 좀 따르긴 했는데, 와, 권창환도 절대 중앙 안 줘야지 하고 중앙에다가
이야.
빨릴 수밖에 없어요.
모아놨는데
이야, 지금
야, 저거
선택은 곽준혁은
네.
기분이 얼마나 떨렸겠습니까?
중거리였어. 그건 난 그랬으면 좋겠어.
오, 곽 선수의 4141?
오?
4141 곽.
곽일각이
어?
네.
전술 변화.
로드리.
에우제비오가 윙으로 갖고 이게 지금 저도 듣기로는
수비가 안 되니까. 아, 근데 4141도
네.
곽 선수가 개인 방송에서 4141을 사용했고 상당히 잘했다라는 평가가 있었다고 듣긴 했거든요.
사이드 수비가 좋지 않거든.
서 있었던 지금까지의 상황이었습니다.
오!
그렇죠. 근데 지금 원볼란치로 드리블 4141이 뒤가 없어요.
또 밀러 막 나가요. 지금 이러면 4141이니까.
보셨나요?
바로 뚫립니다.
저렇게 수비하면 안 돼요. 지금 보면 공간 봐봐.
아직까지는 곽의 4141이 마스터키의 레벨은 아닌 것으로 보이긴 하네요.
저 중앙 공간 엄청 많이 남잖아. 저 올라와서 그래, 밀러가.
약간의 공간이 보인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그리고 중미들이 수비들처럼 박스 안까지 들어와서 수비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좀 중거리 가겠죠.
그 LCM, 그 중미랑 라인을 맞춰버리면 포기 공간 열려요.
야, 이거 또 위험하죠.
또 열려요.
사이드가 훨씬 더 열릴 수가 있어요.
아, 봐봐, 또 열린다니까.
와.
열렸어요.
어우.
또다시 크로스.
압박 부재
네.
왜냐면 저렇게 저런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면 체이스 선수는 또 본인이 좋아하는
상황에서 공 잡는 시간이 기니까.
방금 보셨나요? 방금 밑에 아래쪽에 방금 뛰어들어가는 거 보셨어요?
사이드로 지속적으로 공격을 하면서 수동적으로 또 헤딩을 노리겠죠.
저 풀백 올라오죠. 라인 깨지죠? 저 봐, 얘 또
벌써 왔어요,
그렇죠.
나오잖아요, 저기.
이렇게.
또 호날두 또 가요.
또 와요,
또 가요, 또 가요, 또
야, 또 스침 켰어요.
또 가요, 또 가요, 또 가요, 또 가요, 또
가요!
야야야, 와.
가요.
지금 권창환은
지금 보면
네.
곽준혁을 완벽하게 지금 파해하고 하고 있습니다.
원볼란치이기 때문에 호나우두가 위쪽으로 뛰어갈 때 수비형 미드필더가 반응하지
지금 수비를. 공격할 때.
아, 끊겼어요.
않아요.
사무엘에토 돌아서면서
수비가 없어요.
와, 또 들어왔어요, 권창환.
사무엘에토. 아, 단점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로드리가 양발이라 중미를 쓰구나.
장점은 여기서의 숫자 보거든요.
아, 그건 아무리 그래도 양발이도
네.
자, 중미 들어왔어요.
체감이 안 좋은데.
피구 올라갔습니다.
왔다!
야야 투레!
야야 투레.
그러니까 이렇게 곽준혁 공격력으로 하나
이거죠. 중미
그냥 맞아.
따라가야지.
두 명이 들어오면
지금 방법이 없어.
맞아.
4-2-3-1에 비해서 박스의 숫자가 한 명 더 많기 때문에
지금 왜냐면 수비를 계속 똑같은 패턴을 실수하니까
많아요.
올리면
방법이 없어. 그냥 무조건
야야 투레가.
헤딩이에요.
공격으로 따라가야 돼.
맞습니다.
네.
그래요. 곽 선수의 장점인 수적 우위에서 나오는 그런 cutback각들이 좀 열리기 때문이죠.
그렇죠. 숫자 확보를 위해서 중미가 조금 더 앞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안 들어가요. 놀고 있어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간 사람이 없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들어가. 앞쪽 밀어줬습니다.
와, 오 아니에요.
피구 그대로
골이에요.
오 아니 골이에요.
와.
와, 야, 이걸 너무 잘했다. 이렇게 가야 돼.
잘했다, 근데.
준영이 이렇게 가야 돼.
동점골.
안 들어갔더니
야,
네.
곽의 피지컬로
그렇지요.
아, 이거는 준영이가 너무 잘했어.
그대로 1대1 싸움. 이게 그러면 제까지 골 넣으면은
잘 파악을 하고 있어서.
그럼요.
그게 끝이에요.
그러니까요. 뭐 몇백 조 되는 팀들도 우리가 다 이길 수 있어요.
할발.
맞습니다.
연습만 하시면.
오, 금방 그래도 잘
인도네시아에
걷어냈습니다.
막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압박을 성공.
체이스고요. 하프라인 쪽에서 로드리 밀어줬습니다.
어이구, 청왕이도 방금 튀어나왔습니다. 지금 풀백 올라왔어요.
루이스 피구.
그럼 열려요. 지금 열렸죠.
야, 과감하게 들어가는 곽
풀백 올라가 있으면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
빨라요.
야, 골이에요, 이거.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반대편!
먼쪽에
와.
두 선수 모두 골씩을 주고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도 라인 컨트롤 좀 하고 있습니다. 곽준혁. 라인 컨트롤 하고 있어.
이제 어느덧 시간 50분입니다.
그래도 후반부 보니까 막 이렇게 할 줄은 안
그 시간이에요.
체이스 선수 이런 거 끈적한 거 잘하죠.
해. 지금 안 건드리잖아요.
체이스,
그래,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어?
수동 침투가 무서울 것 같은데요.
아, 또 올라갔다.
페리시치, 사무엘에토.
누가 뛰나요?
오. 심리전에서 앞쪽으로 치고 나가.
아니, 저것도 그냥 버리고 그냥 저기 잡고 있었으면 됐잖아.
체이스 선수 짧게 추가 시간 다 지나갔어요. 하키미 올립니다.
막았다.
뒤쪽
호날두!
와.
골대
와,
골대를 때립니다.
강타!
방금 먹었다 생각해야 되나?
오, 곽 선수.
와, 네.
야, 살았다.
웃지 마, 임마. 웃을 때 아니야, 임마.
자, 체이스.
지금은 체이스는 확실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를 내준다면 실점은 한 경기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저 풀백 커서만 보고 계속 지금
칸셀루 살짝 밀어줬어요.
자, 풀백을 올리면 고급의 풀백이라 크로스 플레이가 굉장히 매섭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 거예요, 지금.
하키미 돌아섰어요.
그 부분도 곽 선수를 알고 있죠.
오, 오픈 찬스, 오픈 찬스,
근데 준비가 쌓여야죠.
야, 벨링엄.
오픈 찬스, 벨링엄!
와, 이거 키컨 안 했으면 먹었다, 이거.
두 번 연속 골대요.
와, 막 키컨이에요, 키컨.
다시 한번.
호나우두.
키컨 때문에 막은 것 같고.
아, 이건 1타 봉습 그 억까지 나와야 되는 거
오,
아, 이거 억까는 아니고.
아닌가요?
다시 이번에
1번
와, 또 키컨이야.
더블 키컨, 이번에.
네.
막아냈어요.
이번에 더블 키컨.
와, 이거는
그려 보겠죠?
자, 수비가 불안하면 그냥 공격으로 끝내는 거예요.
그래, 넌 공격을 해야 돼.
골 넣으면 끝나니까요.
그 어쩔 수 없어.
그렇죠.
그런 게 곽의 스타일이거든요.
하고 키컨으로라도 막아야 돼.
곽 선수도 이 볼 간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래서 공격적으로 게임을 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지금 상황이 어쩔 수가 없다. 옆에 뭐 팀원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안 뺏기면 되거든요.
맞잖아.
들어왔어요.
로드리,
이래서
벌려주고
루이스 피구 접고
팀원들이 있는 게 중요하겠다, 이때는. 이런 거는 좀
호날두가 어딨나요?
루이스 피구,
팀원들이 봐줄 수 있으니까.
자, 침투 시켜놓긴
호날두가
호날두, 호날두!
했는데
안 들어가요. 이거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가요.
소녀두 이걸 소녀답게.
네, 살포시 앉았었거든요.
저기서는 저 성크 올리면은 크로스가 헤딩이 제대로 맞아도 뜨거나 저런 식으로
선수가 수동 침투까지는 굉장히 좋았는데
네.
가요.
호날두의 마무리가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옆으로 올라왔어야 돼요.
하지만 아직 안 끝났습니다. 진첸코가 올려줬어야 되죠.
와우!
와, 누구야? 피구.
루이스 피구.
와, 금방 없다 생각했는데.
봐봐, 이래서 모먼트 피구가 되는 거야.
호날두는 못
네.
나 있다고 생각했는데.
넣었지만 피구가 헤더를.
야.
곽 선수 다시 4-2-3-1 들고 왔어요.
<laughs> 그래, 살살도 아니네?
이거 무슨 뜻일까요?
라고 생각하겠네.
4-2-3-1로 1경기처럼 골을 먼저 넣은 다음에 수비를 하는 타이밍에는 4-1-4-1로 변환시키겠다 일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뭔가 좀 전략적인 수가 보이는 이런 면에서는 체이스는 지금 세 경기 모두 같은 전술이거든요.
그러니까 왜 수비가 안 되지? 왜 크로스를 보지? 이거는 포메이션 문제를 찾으면 안 돼.
네.
이것만 놓고 보면은 체이스가 흔들리죠. 아, 곽의 주 포메이션이 뭐지?
네.
각은 어떤 걸 쓰는 거지? 생각하게 하다 보면은 좀 말릴 수가 있는데 체이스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4-2-2 하나하나를 완벽하게 끌어내는 것이 이번 경기에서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4-1-4-1을 쓰다가 조금 공격적으로 답답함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바꾼 것 같긴 한데 과연 그 결과가 이 수비 안정감과 이루어져야 될 텐데요.
자, 크로스 올라갔어요. 또다시.
벨링엄!
체이스! 크로스!
준혁이는 절대 크로스 못 막습니다.
또다시!
저렇게 하면.
야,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러니까 LAM, RAM이 내려오지 않다 보니까 벨링엄에게 크로스가 갈 때까지 수비가 안 되고 그러면 체이스는 편하게 올리죠.
방금도 도는 순간 여기 막았어야 되냐, 벨링엄은. 근데 계속 풀백에 커서가 있어요. 아, 저 공 잡고 있는 선수한테 커서가 있어.
야, 진짜. 뒤쪽.
다시 한번 드래그백 빠졌고.
박스 쪽. 고.
오.
야, 밑에 쪽에 줬으면 저거 골이었는데.
저게 들어오는 선수 있었는데요.
야, 이번에는 뒤쪽을 보고 준 것 같긴 한데 약간의 방향 이슈가.
네. 아, 이번에는
와!
야,
에우세비오!
역습!
위기 다음 기회, 위기 다음 기회.
에우세비오! 에우세비오!
아, 이걸 니어 파워슛?
완전 수비했다, 진짜. 여기
니어 파워슛? 파포도 아니고
야, 곽 선수가 이런 1대1 놓치는 거 정말 보기 힘든데 그만큼
네.
멘탈이 많이 흔들렸나봐.
긴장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크로스 올라갔어요.
호날두!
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야, 준영이 근데 지금 약간 표정이 흔들린 것
이렇게 넣으면 상관없다.
네.
같지 않아?
카카.
또 작업합니다. 체이스의 크로스 작업.
이게 뭐 자동인지 수동인지 모르겠는.
압박했어요.
그렇죠.
자, 끊어내고 있는 곽 선수였습니다. 하프라인 쪽에서 또다시 밀어줍니다.
야, 에우제비오가 확실히.
에우세비오.
비디치가 와,
와!
와.
그렇죠.
에우제비오,
그지.
그렇죠.
에우제비오 나갑니다.
그렇죠.
에우제비오.
에우제비오, 에우제비오.
그렇죠.
에우세비오.
와.
와, 곽!
그 비디치 사실 뭐 다른 얘기지만 저거 5천억이란 말이에요.
<laughs>
<laughs> 에우제비오 73조예요.
아, 네, 몇 배예요? 몰라요,
저게
네, 모릅니다.
일단.
맞아요.
네.
저게 맞아요.
순리대로 간다는 거죠?
돈대로 가는 돈대로 간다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그런 거예요.
네. 네. 시장 가치대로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벨링엄입니다.
어?
벨링엄.
제껴내고 벨링엄.
우와!
야, 이거는 창환이가 존나 잘했다.
벨링엄
이거는 실수도
벨링엄 저거
45조.
없었는데.
40몇 조입니다.
네.
은카니까요.
그런 부분으로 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쉬운 게 들어가면 그냥 쉬운 걸 노리는 것도 공략이거든요.
그렇죠.
곽은 좀 어렵게 하긴 해요 지금.
네. 야야 투레.
그래도 곽답게 들어갑니다. 곽답게.
에우세비오.
자, 여기서 심리전이죠.
에우세비오.
오!
우와!
와.
우와!
야!
다 속았어요.
와, 이거는
네.
왜 안 찰까요?
이건 그냥 심리전이었어.
라고 얘기를 하려고 하는 순간
금방은.
야, 그 공격은
돌아버리면서.
와! 옛날 그
미쳤다니까.
페리시치.
벨링엄.
벨링엄.
자, 다시 한번.
벨링엄 여기 있다.
오, 야,
자, 페리시치.
아!
아, 흔들렸어요. 창환이 흔들렸어요.
이겼어요.
이겼다.
길고 길었던 이번 승부.
야, 진짜
결국에는
와.
수비력 개망인데, 와, 진짜 공격력으로 이겨온다.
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Straight to the Straight to the.